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관한 10가지 사실. 1. 2022년 2월 24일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본격적인 침공을 개시하면서 갈등이 상당히 격화되었다. 2. 이 갈등은 러시아가 크림반도를 합병한 2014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는데 당시 국제사회는 이를 널리 비난했다. 3. 우크라이나가 NATO와 유럽연합에 가입하기를 원하면서 긴장이 고조되었고 러시아는 이를 자국의 영향력에 대한 위협으로 여겼다. 4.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이의 역사적 유대관계는 수세기 전부터 이어져 왔으며 두 나라는 문화적, 언어적, 정치적으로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다. 5. 우크라이나 동부의 돈바스 지역은 갈등이 잦은 지역으로 친러 분리주의자와 우크라이나 군대가 충돌하고 있다. 6. 러시아는 반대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갈등에 직접적으로 개입했다는 사실을 계속해서 부인해왔다. 7. 2014년 우크라이나의 유로마이단 시위로 인해 친러시아 성향의 빅토르 야누코비치 대통령이 축출되었다. 8. 야누코비치가 축출된 후 러시아는 러시아어를 사용하는 시민을 보호해야 한다는 이유로 크림반도를 합병했다. 9. 2014년과 2015년에 체결된 민스크 협정. 은 적대 행위를 중단한 것을 목표로 했지만 완전히 이행되지는 않았다. 10. 2021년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국경 근처에 군대를 집결시키기 시작하면서 국제적인 경각심을 불러일으켰다.